박수홍 어머니는 들기로 했다. 케이비에스 뉴스에서 직접 박수홍을 사과했으며 펑펑 울었다. 수홍아 너무 미안해. 무슨 상황이야? 박수홍의 반응은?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오늘은 케이비에스 뉴스에서 박수홍 어머니와 인터뷰를 진행했으며 박수홍 어머니가 인터뷰를 통해서 박수홍을 사과했으니 모두 깜짝 놀랐다. 구체적으로 박수홍 어머니는 그 전에 아들의 마음을 알 수 없었기 때문에 이제 좀 미안한 마음이 있어요. 미안한 마음이 있어요. 지금 우리 가족의 복잡한 상황에서 박수홍을 많이 위로할 수 없었지만 사과를 하고 싶었다. 아들 엄마 미안해. 용서해줘. 라고 말을 했으며 펑펑 울었다. 박수홍 어머니는 지금 박수홍의 편에 든 것으로 보인다. 그 전에 장남의 편에만 들고 박수홍에 대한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이제 왜 마음이 변했을까? 지금 엄마의 본능이 깨어났을까? 이 상황에서 박수홍이 억울해서 많이 울고 있는 것 같다. 박수홍이 부족하고 있는 것이 가족의 사랑과 위로인데 지금 듣고 싶은 말을 들을 수 있으니 마음이 편할 수 있을까? 팬분들이 박수홍의 편만 들고 있지만 박수홍이 부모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었음 좋겠습니다. 박수홍 화이팅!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다른 정보. 박수홍, 알짜왕 에서 친형을 언급하고 오랫동안 숨긴 비밀을 폭로하기로 했다. 무슨 비밀? 박수홍 폭로하는 이유는? 형제의 관계 이제 끝이다. 알짜왕 제작진의 한 직원으로부터 받은 단독 소식통에 따르면 박수홍이 출연장에서 출연진에게 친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다고 한다. 구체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박수홍에게 소송에 대한 물어봤으니 박수홍이 친형의 근황을 폭로하기로 했다. 박수홍이 친형이 감옥에 갈 가능성이 높다고 말을 했다. 마음이 좀 그렇지만 과거의 기념에 생각해보니 안타까운 느낌이 하나도 없다고 소감을 전했다. 박수홍은 친형과 회사 설립할 때 친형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형제우애가 영원히 변하지 않을 거야 라고 말을 했는데 다 가짜다고 실망한 소감을 전했다. 박수홍이 소송 시작할 때부터 형제관계 끊을 생각이 생긴 것으로 보인다. 박수홍의 친형이 나쁜 새끼이며 처음부터 동생을 이용한 생각이 있었다. 제발 법률 앞에서 벌을 받아야 되면 좋겠다. 한편 박수홍은 지난해 사월 친형의 횡령 사실을 공개한 뒤 검찰에 고소장을 냈다. 뒤이어 법원에 백십육억 원대 손해배상 청구 소송도 제기했다. 검찰은 이달 팔 일 형 박진홍 씨의 구속영장을 청구했고 법원은 증거인멸과 도주 우려가 있다며 영장을 발부했다.
이후 이십이일 법조계에 따르면 서울서부지검 조사관은 박진홍 씨를 특정경제범죄가중처벌법상 횡령 혐의로 형사 삼 부에 송치했다. 저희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동영상을 팔로우하고 공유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